안녕하십니까. 압구정필 성형외과 김인곤입니다. 대개 한 열 분이 상담을 오시면은 열 분 중에 여덟, 아홉 분 정도는 수술 날짜까지 다 예약을 하고 오십니다. 이분들한테 제가 참 잘했다고 칭찬을 드리죠. 왜냐하면 상담 오시기 전에 수술 날짜까지 미리 가예약을 해 놓으시면 미리미리 자기 원하는 날짜 여유 있게 잘 잡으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상담 예약하시면서 수술 날짜까지 계약하고 오신 분들 참 잘하셨다고 그래요. 그러나 수술 날짜까지 예약하고 오시지 않은 한두 분, 제가 잘못했다고 하지 않습니다. 서두르라고도 하지 않습니다. 왜냐, 이 가슴 수술은 응급을 요하는 수술인가요? 응급을 요하는 수술이 아니죠. 보통 다른 성형수술은 며칠이나 또는 한두 달 생각하고 와서 수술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 이 가슴 수술은 적어도 몇 년, 또 일 년, 이 년, 오 년, 때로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가장 오랫동안 고민하다가 오셨다는 분이 사십팔 년 동안 가슴 수술을 할 거를 고민하시다가 이제 오셨다는 분이 계십니다. 사십팔 년 고민하셨으니까 지금 연세가 얼마나 되셨겠습니까? 내일 모레 칠십 가까이 되셨겠죠. 왜 이렇게 오랫동안 사십팔 년을 고민만 하시고 차마 이 가슴 수술을, 내 꿈을 이루지 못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죠. 그랬더니 이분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슴 확대 수술은 엄청 아프고 엄청 힘들고 그리고 회복이 굉장히 더디어서 신체 활동을 하려면 굉장히 많이 걸려서 휴직까지 고려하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또 여러 가지 부작용이 많고 그런 수술이 가슴 성형 수술이라는 이야기를 듣고서 차마 용기가 없으셔서 사십팔 년 동안 고민만 하시고 상담을 못 오셨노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쭤보지 않았겠어요? 오늘은 웬 바람이 불어서 이렇게 상담 용기 내셔서 오셨습니까? 라고 여쭤봤더니 배꼽 가슴 성형술이 있다는 걸 이제서 발견을 하셨대요. 그래서 배꼽 가슴 성형술이 어때서요? 여쭤봤더니, 겨드랑이나 유륜이나 밑선이나 이런 데로 하는 수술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엄청 아프고 회복이 굉장히 더디어서 가슴 수술을 하시고 싶으셔도 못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배꼽을 하는 수술은 별로 아프지 않고 회복이 엄청 빨라서 수많은 직장인들이 휴가가 필요 없는 수술, 주말에 수술하고 월요일날 출근하는 수술, 심지어는요 수술하고 다음날 출근하는 분도 계십니다. 그만큼 수술이 별로 아프지 않고 회복이 굉장히 빠르다는 걸 의미하겠죠. 따라서 아무리 멀리 살아도, 부산, 대구, 광주 살아도 수술하는 날 혼자서 차 타고 올라오셔서 수술하시고 몇 시간 뒤에 혼자서 또 차를 타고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수술이 바로 배꼽 통한 가슴 수술이라는 걸 이제서 발견을 하시고 그리고 배꼽 가슴 성형술은 흉터 걱정도 없고 또 수술이 굉장히 간단하고 안전한 수술이고, 그래서 드디어 사십팔 년 만에 용기를 내셔서 오셨다고 그럽니다. 따라서 아직 수술 날짜 안 잡고 오시는 분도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차분하게 상담 끝나신 뒤에 좋은 날짜 잡으셔서 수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